패스. 영차. 이것은 다르데르. 어? 경쾌하다. 패스 좋았는데? 쿠보상! 씨, 골대 또 맞추네 이 개. 이거 거동. 아휴, 오늘 그만하겠습니다. 뭐하러 하냐 게임을. 다리다리 다리다리 당근. 슈퍼러브 골포스트 크로스바 챌린지 문의 주십시오. 당장 달려가겠습니다. 마요르카 선수들과 함께. 셋둘하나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너무나도 빨리 돌아온 돌철의 부캐 팀갈 핀볼 컨텐츠 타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4조를 통해서 스쿼드를 맞출 건데요. 별풍선 10개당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핀볼 1개 설정을 하실 수도 있고요. 부캐 핀볼 지금 한번 바로 타러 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여러분들께서 자, 미라망이차 나왔죠?
LKI 이강인 금카 끼고 마요르카.
진짜 벌써부터 싸대기가. 세레모니는 귀엽더라. 얘를 쓰라는 거잖아 지금. 탁구는 모르겠고 귀여우면 재능이 있어. 근데 솔직히 멘트를 좀 드려도 될까요?
바르셀로나 B.
이승우 백승호 낀 바르샤 B squad 5개밖에 없는데 설마 이게 당첨이 되진 않겠죠?
바르셀로나 B.
어?
아까 옆에 뜬 첼시 선발 라인업 스쿼드 기억어.
이거요? <laughs> 습니다.
꼬맹 이강인 마요르카.
잠깐만요. 마요르카 어딨죠? 요거 마요르카 6개로 바꾸고요. 자, 춤이라도 좀 추고 있겠습니다. 영차 지로 형님 5개 추가 감사합니다.
이강인 5코더.
왜 그래요 또. 딱 10분만 더 받고 가겠습니다.
돌철이 부캐 9단까지 떨어지는 소리 들으면 개추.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만 제가 봤을 때 다음 부캐 스쿼드 3조예요. 이대로 가면. <laughs> 크라우치 스토크 4개.
옆에 그 스쿼드 키키윽.
아, 이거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총 120개가 있고 여기서 오늘 제일 많이 걸린 게 뭐냐면 이승우, 백승호, 바르샤 B squad가 26개, 니콜라 잭슨 스쿼드가 21개, 그리고 첼시 현역 스쿼드가 15개, 그리고 씨발 이거요가 11개. 자, 그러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Let's go! 도전! 자, 이거 떨어지는데도 한 세월 걸리거든요 진짜로. 아직도 70개의 핀볼이 떨어지지 못해서 울부짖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시청을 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제발 볼로냐! 이승우, 백승호, 바르샤는 안돼. 와, 어쩜 하나같이 다 같은 것만 남았냐. 와, 저거 LKI 마요르카 진짜 된다고? 제발 볼로냐! 떨어져! 죽어! 죽어! 아! <laughs> 아니, 120개 중에서
잼민 마요르카 키키윽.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진짜 혹시 몰라가지고 오늘 못할까봐 이강인을 받아놨고요. 혹시나 이강인이 걸리면 썸네일로 쓰려고 이거 뜬 것까지 캡처를 해놨어요. 누군가는 걸겠지 해가지고 캡처까지 해놨는데 썸네일 한 편 완성됐네요. 어찌됐든 간에 걸린 건 걸린 거니까 룰대로 부캐 스쿼드는 LKI 이강인 시즌 금카를 넣은 마요르카 단일팀 스쿼드로 한번 제작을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여러분들 팀 컬러도 있으셔. 어? 좋잖아. 무리치 가야지, 무리치 가야지, 무리치 가야지, 왜 그래 또.
넣어만 볼게요. 자, 그리고 쿠보 가야겠죠? 얼마 전이 3일절인데 쿠보를 써? 예? 자, 공지 바꿨습니다. 공지 부캐 꼬강인가 썩금르카 올금카 갈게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어떻게든 돈 맞출게요 제가. 근데 브리치 좀 주라. 제가 고통받는 걸 좋아한다 하셔도 이거는 도덕적으로 어긋나잖아요. 2조 8천억이면은 그래도 성이라도 우리가 볼 수 있잖아. 아, 내 방에 화상들이 왜 이렇게 많지 진짜로. 여러분들께 진짜로 상 드리겠습니다. 진상 화상. 이거 진짜 사야 되나? 시봉방거. 나 돌철 보여줄 때 보여주는 남자. 엥 구매 엑셀 let's go. 놈들 <laughs> 이 개들 그냥 산다. 돌단 내리겠습니다. 시원하다. <laughs> 이야, 저 땡가 벌써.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저의 부캐 스쿼드 꼬강인과 썩금르카 스쿼드가 완성이 됐고요. 사실 LKI 시즌 이강인 금카만 놓고 마요르카를 맞추라고 했던 시청자분들, 스쿼드 메이커를 켜자마자 에이 올금카 포기해? 이거 안 써? 이거를 포기한다고? 쿠보랑 한일전 가야지. 진짜 싸대기가 마렵더라고요. 그래서 성원에 힘입어 분명 4조를 들고 팀을 맞췄는데 급하게 맞추다 보니 제가 비싸게 샀나봐요 선수를. 3조 7,800억이 돼버렸네. 웃음만 나오는 그런 순간이고요. 여러분들 스쿼드에 대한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팀 컬러는 당연히 안 깨져 있겠죠. 마요르카를 제가 왜 깨놓겠습니까? 해서 골결 대인수비 플러스 30 오를 겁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올금카 스쿼드니까 11명 전원 모든 선수들이 플러스 4씩 적용을 받는다는 멘트와 함께 선수진에 대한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키퍼 세르히오 리코리코리. 제가 가장 싫어하는 골키퍼 고유 특성인 소극적 크로스를 달고 있으나 이 팀에서 유일하게 신장도 그렇고 스탯도 그렇고 가장 쓸만한 키퍼라서 어쩔 수 없이 데려왔다는 멘트와 함께, 그리고 좌우측 풀백은 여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솔직히 금액이 두 선수 합쳐서 500억밖에 안 하는데 둘 다 이거 풀캠이 깨지고 집중훈련까지 찍어주면은 스피드도 빨간 맛에 피지컬 나쁘지 않고 약발 3에 스피드 스탯도 무난무난하고. 자, 그리고 센터백. 자, 이 팀의 유일한 단점도 아니에요. 그냥 존나 많은 단점 중에 큰 단점 하나, 전통 센터백 자원이 그나마 하이오 하나 있는데 하이오가 아니라 뭐였죠? 라이오였나? 비싸고 심지어 느리다 해가지고 풀터백 두 명 데려왔습니다. 바로 아우구스틴손 한 명하고요, 에스투피냔 선수. 보시면은 풀터백이어서 키가 작아서 그렇지 스피드만큼은 그래도 꽤나 괜찮아요. 그리고 특히나 요 롤 시즌 에스투피냔은 가격도 나름 4천억이어가지고 스탯이 좋습니다. 두 선수 다 키가 180 안팎인데 점프가 120이 안 되네요. 이거는 이제 이따가 조금 키 큰 스쿼드 만나면은 골키퍼 소극적 크로스까지 달려있겠다. 3위일체로 3박자로 그냥 불타오르게 만들 거예요 진짜로. 그리고 볼란치 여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롤성용 기라드 하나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약발삼이 좀 짜치긴 한데 스피드랑 빠따력 그리고 수비력까지 갖추고 있는 세르지 다르데르 선수가 <laughs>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좌우측 윙어에는 한일 듀오로 세팅을 해놨고요. 구보 다케후사 선수랑 마지막 이강인 키우기 최종 보상으로 받은 LKI 시즌 리강인 칸진리 선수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그냥 보세요 스탯. 그리고 공미에는 사실 데구스만이라는 양발 자원을 쓰고 싶었으나 제가 살 수 있을 때 사지 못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빠른 진행을 위해서 데려온 약발삼의 에이센시오 선수를 방탄 시즌 금카로 준비를 했고요. 이것도 사실 약발삼 빼고는 연계 스탯 좋고 스피드, 빠따력까지 갖고 있는 꽤나 괜찮은 자원인데 보나마나 아, 그냥 이거는 제가 정정하겠습니다. 패스마스터를 달 게 아니었네. 주발선호를 약발 3인 선수들한테 싹 다 달게요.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왼발 자원이 참 많아요. 이 팀의 오른발잡이 선수가 마페오, 리코, 다르데르, 기성용 4명 이렇게 빼고 싹 다 왼발잡이입니다. 뭐 입단 테스트 할 때 왼발잡이 아니면 안 뽑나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톱에는 이 팀의 팀 가치의 7, 80%를 담당해주는 무려 풀케미 기준 오버롤이 136이 찍혀버리는 베다트 무리치 선수가 금가케미 기준 풀케미도 아닌데 스피드 나쁘지 않고요. 골결 노란맛에 슈파오 중거리슛 빨간맛, 심지어 이건 풀케미 깨지면 슈파오는 노란맛입니다. 위치 선정 노란맛, 민벨이 좀 짜치긴 해요. 115, 117. 이 스탯을 어디다가 갖다 맞췄냐? 점프, 몸싸움, 헤더 스탯에다가 몰빵을 했다. 파워헤더 딱 쳤는데 골대를 맞춘다거나 관중석으로 날아가면은 이 형님 가만 안 둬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3회 저 돌철의 부캐 핀볼 컨텐츠 올금카 마요르카 스쿼드 지금 바로 출정식 경기 영상으로 넘어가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브금도 참 신난다. 마치 이 방송에서 핀볼을 쏘고 이 팀을 맞출 때 이 썩은 선수들을 사라고 부추겼던 우리 시청자 형님들처럼요. 아무튼 좋습니다. 오늘의 부캐 컨텐츠 LKI 꼬마 이강인 선수를 넣은 올금카 마요르카 스쿼드, 정말 기대가 하나도 안 되고요. 왼발잡이 선수가 7명이고 약발 3인 선수가 차고 넘치는 바로 그 스쿼드, 제 부캐 스쿼드니까 공식 경기를 통해서 경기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패스. 영차. 이것은 다르데르. 아씨. 아! 벌써 골결이 노란 맛이었는데 분명 내다버린 2조 8천억. 야, 퍼터 심혈관 질환 오는 거. 와! <laughs> 내 성질 까먹은 모양이네. <laughs> 선수들 키발.
바르셀로나 비가 그리우면 개추.
맞춰보진 않았지만 그립습니다. 꼬강인! 마르 모리치! 왔다. 오늘의 전술 무리치의 뚝배기. 머리를 쓰면은 몸이 고생을 덜한다. 바로 이 선수를 보고 하는 말이겠죠. 무리치! 야, 뭐야 무리치 패스 좋았는데? 쿠보상! 씨, 골대 또 맞추네 이 개새끼. 이강인, 칸질리, 칸질리 보여줘. 꼬마 이강인. 아, 씨발!
팀 좋아 보이네요. 바꾸실래요?
모리치! 설마. 그렇지. 그래도 무리치가 타겟 훈련 코치를 달아줘서 퍼터가 못 쓸 정도는 아니다. <laughs> 아센시오 처음 이름 꺼낸 사람 제가 부검합니다. 이거거든. 이게 타겟 훈련 코치거든 여러분들. 베다트 모레치! 쿠보상! 어우 씨. 나 다르데르인데 이거 중거리 넣었다. 다르데르! 적당히 해야지.
아니 솔직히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무리치 얘는 좋아요. 냉정하게. 안 좋으면 안 되긴 해요. 3조인데 거의. 쿠보사 좋았잖아 여러분들. 베다트 무리치. 아니 이걸 정성룡해. 베다트 무리치. 휴. 요것이 바로 마르코 아센시오. 왼발은 좋아. 이지선다. 난 삼지선다. 중거리 티슛으로 가버려. 베다트 무리치. 마르코 아센시오. 약발 3인 왼발잡이 특이 뭐냐면 오른발은 개구리거든요. 근데 왼발은 그만큼 좋은 느낌이 있어요. 약간. 아이 다르데르. 다리를 걸어버리면 어떡하냐 다르데르에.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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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 대꾸도 안 할랜다. 보정? 이런 병신. 자아성찰이었구나. 보정으로도 이기지 못해가지고 유감이다. 멘트 확인. 꼬강이 let's go. 히히 버터 발사. 히히 개인기 발사. 히히 패스 발사. 히히 아센시오 발사. 왼발 발사. 마르코 아센시오. 아, 가자. 이강인 보여줘. 까비. 모리치데스. 이거는 뭐 의심의 여지 없었습니다. 올리면서부터 전 골인 거 알고 있었어요. 이거 거동. 이거 거동. 아휴, 오늘 그만하겠습니다. 뭐하러 하냐 게임을. 어떻게 이걸 못 넣어? 아니 이거 방금 건 잭슨이잖아. 아니 어떻게 한 번에 넣지 못하니. 아까부터 자꾸 무리치데스. 기컨 했잖아. 기컨 했잖아. 하긴 너는 CF로 썼었지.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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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슈퍼러브 골포스트 크로스바 챌린지 문의 주십시오. 당장 달려가겠습니다. 마요르카 선수들과 함께.
왔다 왔다. 강인아! 오른발로 넣을게요. 구랍니다. 왼발로. <laughs> 아, see you 세리머니 없다. 아, 그럼 어쩔 수 없네요. <laughs> 대한민국 world class super sorry shout out 손흥민 꼬마거인 이강인. 체감 벗어? 체감은 좋아. 슛돌이에서 한 거 그대로 해봐. 슛돌이에서 그렇게 가르쳤어? 경쾌하다. 구보쌍. 아, 둘이서 지랄 연병을 하네. 한일 듀오. 싸웠니 너네? 눈치 말아봐. 한번 보여줄 때 됐어? 아센시오도. 히히. 이거 맞아? 강인아 왔다. 내가 누구냐? 슈퍼 꼬강인. 존나 귀엽긴 하다. <laughs> 초등학생을 데려왔네. 보여준다 했잖아요. 리강인! 꼬강인! Let's go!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제3회 핀볼 컨텐츠 부캐 선정팀 마요르카 스쿼드 간단 명료한 리뷰를 드리겠습니다. 알아요. 그리고 어차피 안 맞추실 거 맞추지 마세요. 사람 아니에요 얘네들. 그러니까 비주류 중에서도 비주류 중에서도 비주류 중에서도 비주류입니다. 아, 물론 성능 스쿼드로 마요르카를 간다고 해가지고 뭐 에토를 넣고 뭐 그런 식으로 스쿼드를 짜면은 이것보다 훨씬 좋겠다만 그래봤자 마요르카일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풀백에 대한 의구심은 없어요. 뭘 써도 좋아요 얘네들. 문제는 센터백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라이오를 센터백으로 쓰자니 금액도 좀 아쉽고 무엇보다 좀 느려요. 그래서 풀터백을 쓰자니 제공권이 좀 아쉽고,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센터백 자원에 대한 아쉬움이 좀 큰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볼란치 자원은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뭐 기성용은 패스할게요. 한국 선수니까. 다르데르 이거 단점이라면 약발산 빼고는 저는 크게 어려움 못 느꼈어요. 스피드, 빠따, 연계, 수비력 뭐 어느 하나. 여기서부터가 이제 쌍욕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후보 다케오사 그나마 뭐 100억 가격 생각하면은 약발도 4에다가 스피드 퍼터 체감 괜찮은 것 같고 무난무난한 것 같아요. 100억 가격을 생각했을 때는. 이 꼬강인 있잖아요. 꼬마 이강인 진짜 체감이 좋거든요. 키도 키인데 이 몸무게 48kg 장난 아니에요. 진짜로 몸싸움 훈련 코치를 심지어 제가 7레벨 달아준 겁니다. 이게 무려. 근데 보시면은 한지도 이렇게 안 날아갈 것 같아요. 냉정하게. 아, 몸싸움이랑 제공권이 솔직히 냉정하게 성능pick으로 쓰긴 힘들 것 같고 그냥 뭐 재미 보는 용으로 쓰기에는 서브 자원으로 대한민국 스쿼드 뭐 이런 거에서 쓰기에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체감이 워낙 훌륭해가지고. 아센시오 스피드랑 몸싸움 뭐 왼발에 빠따 왼발 감아차기. 근데 오른발이 일단 사람끼가 아니고 체감이 은근히 꾸려요. 그리고 무리치 냉정하게 이 팀에서 당연히 제일 좋죠. 스피드 이거 뭐 직선 움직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박스안 결정력 그리고 왼발 한정 감아차기 D슛 뭐 몸싸움 다 훌륭합니다. 특히 헤더는 확실해요. 근데 체감이 뒤도는데 진짜 구라안치고 LKI 이강인이 한 7, 8번 도는 동안 한 번 돕니다. 그러니까 전진 드리블 할 때 체감은 괜찮다 이거야. 근데 턴이 사람이 아니에요. 금액을 생각했을 때는 안 아쉬울 수가 없죠.
아무튼 여기까지였습니다. 어쨌든 유튜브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 바이바이.